어떤 능력과 어떤 힘인가 주 그리스도가 다시 사셨네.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셨네. 나 위에 만유의 머리 되신 그 능력 다 교회 위에 모든 만유 복종케 했네. 그리스도 온 만유의 머리 되사 복종케 했네. 어떤 사실 어떤 비밀인가 나 오늘 그리스도의 지체일세. 모든 성도와 연합하여 새 사람 안에서 건축되네. 우리는 승천한 머리와 연합되어 다 그의 한 몸 이루어서 주인의 산에 승천하신 한 머리에 한 몸 이루어 주인의 산에. 아 얼마나 높고 또 깊은가, 얼마나 깊고도 넓고 넓은가. 그 수와 그 양 측량 못해 그리스도 무한무량일세. 한없이 넓어서 그의 둘레 못 찾네. 주 하나님의 그리스도 상상 초월해. 주 참된 것, 주 있는 것 다 교회를 위해 쓰셨네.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따라서 가고 당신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되리라. 내 주여 당신 곁에서 내가 묻혀지기 원합니다. 은혜 땅 베들레헴 추수할 때 되었네. 은혜 구하는 자에게 자비 베푸시는 하나님, 주님의 날개 아래 나를 보호하셨네. 추수하는 밭에 나가 이삭 줍는 동안에 우연히 밭에 주인 보아스를 만났네. 내 주여 당신의 은혜 내게 입혀지기 원합니다. 비천한 이방 여인 크게 위로받았네. 은혜 구하는 자에게 자비 베푸시는 하나님, 주님의 날개 아래 나를 보호하셨네. 보아스 만난 후로 보금자리 찾았고 머리 대신 남편 안에 안식할 곳 생겼네. 내 주여 당신 옷자락 내게 덮여지기 원합니다. 당신이 우리 기업 물을 자가 되었네. 은혜 구하는 자에게 자비 베푸시는 하나님, 주님의 날개 아래 나를 보호하셨네. 예수 구속을 시인한 자는 죄사함 얻으리로다. 예수 순종을 시인한 자는 의로움 얻으리로다. 오 주 예수, 오 주 예수, 완전한 구속 이뤘네. 오 주 예수,
아멘.
오 주 예수, 완전한 구속 이뤘네.
칠십팔.
예수 십자가 시인한 자는 아담이 끝나리로다. 예수 부활을 시인한 자는 새 생명 얻으리로다. 오 주 예수, 오 주 예수, 완전한 생명 이뤘네. 오 주 예수,
아멘.
오 주 예수, 완전한 생명 이뤘네. 예수님 교회 시인한 자는 세상이 끝나리로다. 예수님 형제 시인한 자는 새 나라 얻으리로다. 오 주 예수, 오 주 예수, 완전한 세계 이뤘네. 오 주 예수, 오 주 예수, 완전한 세계 이뤘네.
이뤘네.
예. 어, 오늘 일월 마지막 주라 어, 우리 대표해서 어, 우리 형제 자매님이 발표하는 날입니다. 어, 우리 최성경 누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어, 누님이 어, 구십육 년도에, 구십육 년도에 지금은 돌아가셨죠. 그 이상옥 누님을 통해서 그 처음 누나를 보고 어, 이 교회에 아주 소프트 랜딩을 했, 했습니다. 아주 스무스하게. 왜냐하면 이제 물론 마시, 말씀하시겠지만 어, 그 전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찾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실제가 분명히 있을 거다. 그러다가 이상옥 누님을 만나, 만나면서 우리 교회를 목사님 말씀이 아, 이렇게 당연한 말씀이 있구나 해서 정착하게 되셨고, 그러니까 거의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됐어요. 그죠? 어, 최근까지 이렇게 하셨는데, 어, 최근에 우리 삼형제, 삼형제 사건 다 아시죠? 우리 순재 형제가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인정하면 생명이 발생하고 작동한다. 여기에 눈이 떠, 뜨여지게 됐고, 또 손병훈 형제의 육체의 죽임이라는 말, 말, 말씀에 아, 내 공로가 하나도 없구나. 이게 완전히 접목되면서 이 예수 죽음에 완전히 포함되는 그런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항상 펼쳐지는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우리 최성경 자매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진짜 교회, 교회에 이렇게 열매를 풍성하게 내는 누나가 참 숨은 보화겠네요. 어, 저, 제 스타일하고는 완전히 다른데, <laughs> 완전히 뭡니까, 이렇게 조용조용, 자분자분. 와, 근데, 아, 엄청난 열매를 막 쏟아내니까, 아, 막 갑자기 부자가 된 것 같아요. 아, 야, 그 코로나 때문에 이, 한, 한 누나, 이 발표가 한 두 달 밀, 밀렸나요? 어떻게 참으셨는지 모르겠다. <laughs> 지금 오늘 쏟아내는 걸 보니까, 야, 이거 지금은 개론이었고, 강론으로 들어가면 몇 시간짜리가 될지, 아, 참 기대가 되고, 참 너무 감사하네요. 제가 찬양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지정의 통일 되는 길 열려 새 피조물이 되었네. 예수 죽음을 시인한 자는 새 생명 얻으리로다. 못 내려 죽은 예수 완전한 구속 이뤘네. 못 내려 죽은 예수 완전한 구속 이뤘네. 아, 야, 그 누나 어, 얘기를 듣다가 보니까 아, 참 피를 얻는 게 너무 참 중요하네요. 진짜. 어, 직접적인 교회 생활은 아니었지만 그 이 형을 어, 이렇게 맞이하는 기준으로 어, 참 이렇게 그 기준 찾기가 되게 힘드는데, 그죠? 뭐 좀 기, 기준이 좀 높다 싶으면 아예 카트. <laughs> 근데 그렇게 에, 형을 했는데 하, 그 누나가 갖고 있는 모든 그 어, 부정적인 거랄까, 불안이랄까, 그걸 다 만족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최종적인 이제 배필, 그 예수님이 오기 위해서 우선 그 피남편을 먼저 이렇게 딱, 야, 너무 참 로맨스 좋네요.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도 우리 집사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네. 제가 최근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집사람이 자주 얘기했다 그러는데 저는 그 얘기가 잘 안 들렸는 것 같아요. 자, 자주 얘기했는데. 어, 나는 대구에 오는데 목사님 때문에 왔다. 당신 때문에 온 게 아니다. <laughs> 아, 이게 안 들렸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살아있죠. 만약에 그게 제대로 들렸다면 얼마나 섭섭합니까, 이거. 너무너무 섭섭한 얘기 아닙니까? 그죠? 아, 근데, 어, 그랬기 때문에 저하고 결혼해 준 거잖아요. 만약에 어떤 기준을 갖고 결혼했다. 그럼 겨, 결혼이 안 되잖아요. 아, 결혼도 못했지. 어, 근데 영원한 교회에 와서 영원한 배필을 얻게 됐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우리 집사람이 되게 귀한 사람으로 보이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그 기준이었으면 저는 결혼한다 못한다? 못하죠. 아, 그 기준이었기 때문에 결혼을 한 거고 세상 기준이었다면 결혼을 못하는 거잖아요. 야, 그래가지고 야, 요즘 또 교제의 수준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누나도 분명히 형하고 이런 교제를 하는 거잖아요. 참 배필. 그래서 오늘 야, 누나를 통해 가지고 야, 우리가 지금 어, 누리는 어, 주님, 야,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진짜 세상에 없는, 참 우리가 모든 것을 드러낸다 하더라도 전혀 부끄러움이 없는, 그죠?
뭐 십자가에서 죽어버렸는데 뭐 못 내려왔는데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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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못 내놓겠습니까? 그죠? 근데 그를 통해서 새 생명을 주시겠다는 거라. 야, 내가 누나 지금까지 교회 와가지고 이런 간증 들어본 적 없어. 아, 그러니까 누나한테 했어요. 누나 입을 잘 안 벌리시잖아요. 그죠? 그냥 뭐 이렇게 하는데 오늘 참 누나의 참 그, 어, 진땡이 간증을 들어서 너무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결혼 잔치에는 이 축가가 있어야 돼요. 그죠? 예. 피날레, 피날레. 예. 그죠? 예. 우리 백오십구 번입니다. 그 각자 휴대, 휴대폰, 예, 휴대폰에 보면 노래 중에 노래 백오십구 번입니다. <clears throat> 예, 백오십구 번입니다. 백오십. 아, 다 나오세요. 그러면 예, 다 나오세요. 휴대폰 들고 백오십구 번 하겠습니다. 예. 백오십구 번. 예, 나오세요, 누나. 누나, 오늘 우리 결혼식 신랑 입장! 딴, 딴, 따단, 딴. 여기 오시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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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백오십. 그래, 빨리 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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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간에 서시고. 야, 자, 신부들 빨리 오세요. 예, 예.
양지와 말 좀 들어라.
자, 자. 자, 예. 백오십구 번. 아, 여기 나오네요. 예. 백오십, 백오십구 번.
빨리 와. 어.
예.
아, 쉬운 노래 하자.
이거 다 아는 노래입니다.
쉬운 노래 하자.
예.
아까 그 시집 가사 가사가
저 너희네 저, 저 가사
어.
어, 아까 그 희연이 오빠 부른 거?
자,
어.
그, 이 노래 좋다. 이 찬송 좋다.
어. 자,
이게 이게 뭐지?
주와 내가 하나.
예, 백오십구 번.
야, 네가 네가 선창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시작해요. 주와 내가 하나 되는 명백한 길 나타나 십자가에 감춰있던 우리 운명 안에서 이 소식을 널리 퍼져 우리 영으로 말해 주 누리기 쉽네. 십자가의 운명 안에, 십자가의 운명 안에, 십자가의 운명 안에 주 누리기 쉽네. 자유 누리는 참 간단한 길 주님 주셨네. 성령 안에 생명의 법 얼마나 신기한지 이 소식을 널리 퍼져 모든 사람 알게 해.
몇 번?
자유 얻기 쉽네.
백오십구 번?
성령 안에 생명의 힘, 성령 안에 생명의 힘, 성령 안에 생명의 힘, 자유 얻기 쉽네. 한 번 더. 주와 내가 하나 되는 명백한 길 나타나 십자가에 감춰있던 우리 운명 안에서 이 소식을 널리 퍼져 우리 영으로 말해 주 누리기 쉽네. 십자가의 운명 안에, 십자가의 운명 안에, 십자가의 운명 안에 주 누리기 쉽네. 자유 누리는 참 간단한 길 주님 주셨네. 성령 안에 생명의 법 얼마나 이 소식을 널리 퍼져 우리 못 알게 해.
신기한지
자유 얻기 쉽네. 아멘. 성령 안에 생명의 힘, 성령 안에 생명의 힘, 성령 안에 생명의 힘, 자유 얻기 쉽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자, 우리 자, 사진, 사진 한번.
그래.